어, 그리스도의 찬미를 통해서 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즉 비움과 어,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높여주심, 어, 바울은 그 내용 중에서 나오는 한 주제, 즉 그리스도의 죽기까지 복종하심에 대한 주제를 다시 살려서 어, 빌립보 교회가 말씀에 복종하는 생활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본문 십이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러므로 라고 하는 것이 앞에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하나님의 높이심, 그것을 찬미하며 나오는 사실들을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의 복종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에요. 그리스도께서 복종하셨으니까 너희도 복종해라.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복종하면서 어쩌라는 겁니까? 십이 절 하반절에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복종해서 어떻게 해요? 구원을 이루랍니다. 개신교에서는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을 좀 이미 완성된 표현으로 얘기하면 아, 예수 믿으면 구원은 맡아놨어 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 대한 해석도 논란의 여지가 좀 있습니다. 어? 구원은 이미 맡았는데, 심지어 빌립보 교회는 성령까지 받았는데 구원을 이뤄가라고? 그럼 구원이 그냥 예수 믿고 한 번에 얻는 게 아닌가? 그런 논란이 좀 있어요. 그래서 성경마다 좀 해석을 좀 다르게 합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을 힘차게 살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민감하게 반응하십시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이미 너희들 구원받았으니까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 이렇게 해석을 해요. 본문에서는 어떻게 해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뤄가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미 구원받은 성도들이라는 것을 많은 경우 전제로 합니다. 그러나 우린 좀 다르게 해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 믿고 교회 출석하면 정말 맡아놓은 걸까? 그럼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원은 우리의 죄가 용서받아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떤 관계가 회복된 걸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고 죄 용서를 받는 우리들이 하나님과 회복된 관계로 계속 살아가는 것이 성도입니다. 근데 어떤 완성이 도대체 필요한 겁니까? 여기서 말한 구원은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런 측면에서 여기 구원을 개인의 구원을 가리키느냐, 즉 공동체 빌립보 교회의 구원을 가리키느냐, 이렇게 좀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다 포함하는 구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바울이 말하는 구원, 특히 개인 구원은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개인과 교회를 따로 그렇게 막 분리시켜 놓지 않습니다. 바울의 편지 내용을 보면 다 교회를 향한 내용이에요. 근데 우리가 바울의 서신서를 받아들이면서 다 개인에게 적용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교회와 개인이 그렇게 분리되는 게 아니다. 그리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엄연히 하나님의 행위입니다. 하나님이 주체된 하나님의 손을 내미심이에요. 그러나 그렇다 그래서 인간편의 노력을 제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은혜가 주어졌을 때는 그 은혜가 그 받아들여진 사람에게는 도덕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고자 하는 힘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울이 이루어라 라고 하는 단어가 한 번으로 끝나는 단어가 아니라 현재형으로서 계속적인 반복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루다, 이것은 완성에 나아가다, 계속적인 끌질긴 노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여기서 정의하자면 구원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에서 출발해서 성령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거듭나는 과정을 통해서 거룩한 복정을 지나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르는 것을 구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하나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야 돼요. 그게 신앙의 길입니다. 바울은 다른 곳에서도 그리스도의 생활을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쫓아간다, 싸운다, 경기한다, 힘써야 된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이미 맡아놓은 게 아니에요. 나 교회 다녀. 너 예수 믿어? 어, 나 교회 다녀. 나이 든 사람한테 당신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어, 우리 어머니 권사예요. 그렇게 얘기해요. 저는 교회는 안 다니는데 우리 어머니 권사예요. 그럼 뭐예요? 그거 맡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되게 송구영신 예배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줍니다.
성공해주세요.
크리스마스.
그 누구 얘기하는 것 같다? <laughs> 그러면서 나는 그 구원에 연결됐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착각입니다. 착각이에요. 심지어 자기 부모님이 목사라고 할지라도 그 개인이 구원을 향한 그 길에 서 있지 않다면 구원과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다른 표현으로 구원은 영접을 시작해서 성화를 거쳐서 영화에 이루어야 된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일어나가야 됩니다. 단순히 예수 믿고 교회 나온다고 끝이 아니에요. 그러면 교회 은퇴하고 나면, 장로 은퇴하고 권사 은퇴하고 나면 아무런 구원의 다른 박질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져요. 그리고 바울은 이런 구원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서는 말씀의 순종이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성경에서는 오늘 본문은 복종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본문을 풀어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곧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은 결과적으로 나의 개인적인 구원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통 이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원이에요. 예를 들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개인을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만 구원의 완성을 목적으로 하지 않았어요.
음.
하나님 뭐랄까, 아브라함 너를 통해서 민족을 세우고 너로 말미암아 세상 모든 이들이 복을 받게 하기 위함. 다른 표현으로 즉 구원을 얻게 하라는 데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입니다. 그럼 모세도 부른 목적이 뭡니까? 모세 한 사람 구원하려고 하나님 부르셨습니까? 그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를 인도하는 그 사십 년 세월 동안 모세의 영성이 완성, 완성, 완전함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중에는 모세에게 자기 모습을 보여줘요. 등만 봐라 이러면서. 그래서 나중에 나의 벗 아브라함, 나의 벗 모세. 이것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그를 인정해서가 아니라 부르신 가운데 공동체를 향한, 민족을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을 구현해 나갈 때 개인의 구원이 완성이 이루어지는 그 단계가 바로 나의 벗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막 생각해요.
어.
나의 어떤 신앙적인 수준과 하나님이랑 그 어떤 뜻이 굉장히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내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나는 발전하지 않습니다. 난 계속 그대로 있으려고 해요. 그럼 구원의 완성으로 간다는 뭡니까? 내가 계속 자라가는 거야. 하나님의 어떤 뜻에 이를 만큼.
신약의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셨을 때도 그랬습니다. 그 중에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는 베드로 한 사람의 구원의 완성이 있지 않고 베드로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는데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즉 베드로를 부르셔서 구원의 완성을 이뤄감에 있어서 베드로 너에게 너 위에 교회를 세울 건데 그 교회는 어둠의 권세를 물리칠 거야. 그게 베드로를 부르신 거예요. 그렇다면 베드로의 부르심에 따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의 구원의 완성을 포함해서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해 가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뭘 순종하느냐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복받는 건 좋은데 뭘 순종해야 되느냐? 여러분 그 순종의 내용이 뭐겠습니까? 나의 행복과 관련된 순종의 내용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따른 목적에 따른 순종이에요. 이런 교회를 세워라 라고 하는. 근데 우리가 그런 목적이 없기 때문에 메시지도 안 들리는 거예요. 들을 생각이 없는 거예요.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것은 단순히 빌립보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영적인 완덕의 경지를 이루라는 데 있지 않습니다. 물론 그것을 포함합니다. 개인의 영적인 성숙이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교회의 성숙도 반드시 한계를 맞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주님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가는 교회의 부르심과 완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부르심에 교회가 함께 그 뜻이 있는 것은 여러분 성도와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 운명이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요, 교회로 성도를 부르십니다. 이 교회에 합당한 교회에 맞게 하나님 성도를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개인 구원의 완성과 부르심에 따른 교회의 완성이 함께 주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어느 한쪽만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완성을 향해 나가지만 개인 구원의 완성을 놓치면 안 됩니다. 개인 구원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지만 교회의 완성을 놓치면 안 됩니다. 개인 구원의 완성과 교회의 완성 모두 하나님 뜻 가운데 놓쳐서는 안 될 모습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뜻을 많이 놓칩니다. 개인의 구원의 완성을 포기하면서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바램과 뜻이 성취가 되면 더 이상 기도 제목이 없어요. 교회가 그 부르심에 따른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목사님들도 그 사명을 잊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제가 개척하기 전까지 교회를 세 군데를 사역을 했습니다. 각각 칠 년씩 했어요. 칠 년 정도 사역을 하고 나와보면 그 교회 안에 있을 때 못 보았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더 선명하게 보여요. 그것 중에 하나가 교회 정체성입니다. 아, 이 교회는 이런 교회구나. 그게 보여요. 이것은 하나님이 그 교회를 세우시고 완성해 나갈 정체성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는 그 정체성 때문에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 정체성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교회 축복도 하시고 그런 성도들을 보내시고 그런 사역자를 보내신 것입니다. 이걸 망각하면 교회는 하늘로부터는 하나님의 은사가 막기 시작합니다. 생명의 능력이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왜? 더 이상 은혜를 줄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를 구성하는 목회자와 개척 멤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는 자신들이 세우는 줄 압니다.
음, 음,
그렇지 않습니다. 착각하면 안 돼요. 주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아멘.
목사와 성도는 그 주님이 세우시는 교회에 순종한 것뿐이에요.
아멘.
계획도 주님이 하시고 세워가시는 방법도 주님의 뜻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세워지는 교회며 그 교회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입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은 그 교회를 완성해 가십니다. 근데 처음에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세워갔던 교회들이 변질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사와 장로들이 자신들이 세운 교회 마냥 마음대로 교회 정책을 결정합니다. 특히 후임 목사를 뽑을 때 이 교회 정체성과 맞는 목사를 뽑지 않아요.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는 목사님을 뽑습니다. 그럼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게 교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아, 저 교회가 좋아 보니까 우리 저 교회처럼 돼야 돼. 아, 우리도 뭐 큰 게 좋으니까 큰 교회가 돼야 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교회는 크면 안 되는 교회들이 있어요.
그럼 교회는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근데 만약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라 그 교회를 향한 정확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할 때 그 하나님의 뜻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라는 거예요. 그게 얼만큼 너희들이 정말 진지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심지어는 두려운 마음으로 그것을 순종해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여기 너희 구원은 개인의 구원의 완성만 있는 게 아니라 동시에 교회의 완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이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일어나갈 교회가 지금 바울과 같은 지도자가 없으니까 막 영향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분열이 일어나고 서로 막 말들이 올라오고. 그래서 바울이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라도 구원을 이루라.
아멘.
그러니까 한 목사에 의해서 지도자에 의해서 교회가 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이 교회를 향한 뜻대로 가는 겁니다. 그것은 목사가 없어도 가능하기 때문에 바울이 얘기한 거예요. 근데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히고 언제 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아마 교회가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잡음들이 막 올라옵니다. 원래 강력한 지도자가 있을 때는 사람들이 다 말 들어요.
예.
다 불만 있어도 참고 예, 억지로라도 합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지도자가 한번 싹 없어져 보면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제 빌립보 교회도 뭔가 나온 거죠. 후원도 안 하고 막 바울에게 선교를 헌금을 막 보내는데 막 반대하고 지금 바울이 감옥에 있는데 저 사람이 진짜 사도인지 모르겠다 하면서 막 얘기하고 까지 막 분열과 싸움이 아마 일어났을 것 같은 게.
음,
그럼 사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인간이 그래요.
음,
자신을 긴장시켰던 사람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흔히 그렇지 않아요? 무서운 선생님이 있으면 조용히 하고 옛날에 좀 만만한 선생님은 막 이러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없을 때라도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순종해야 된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두렵고 떨림으로 해야 돼. 항상 걱정해야 돼. 이런 얘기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훗날 일어날 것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지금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서 구원의 완성을 이뤄가라는 것이죠.
바울이 시킨 대로, 내가 있을 때 내가 시킨 대로 했을지 모르지만 내가 없을 때라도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최선을 다해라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에 대한, 주님과 교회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음.
어떤 지도자 한 사람에 대한 경각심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경각심, 그것을 완성해야 되는 사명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